네, 아마 저희가 오늘 이틀에 걸쳐서 이진숙 그 방송통신위원회 내정자에 대한 어, 증인 신문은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단군 이래 최초 일입니다. 그만큼 이진숙 방송통신 내정자에게 검증할 내용이 많다는 점이 그 첫 번째 이유일 것 같습니다. 자질, 도덕성, 정책에 대한 검증을 일박 이일 동안 하겠습니다. 그런데 선택적으로 기억하고 선택적으로 기억 못하는 이진숙 후보자의 예, 답변을 보면서 정말 방송통신위원장으로서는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또 굳히게 됐습니다. 아, 아까 후보자가 법인카드 관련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천십팔 년 일월 엠비씨 감사국은 전 관계회사 임원에 대해 동일한 기준으로 소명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이진숙 대전 엠비씨 사장에게도 연락을 취했고 문자도 보냈으나 연결이 되지 않았고 등기 내용 증명을 부-, 보냈는데 부재로 반송이 되었습니다. 사적 사용 의심 사례가 있었지만 특별감사가 진행되지 못해서 당시에 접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만 원도 허투루 쓰지 않았다. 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혹시 만 원이 허투루 쓰여졌으면 후보자 자리를 내려놓겠습니까?
만 원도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내려놓겠습니까?
여기서 답변할 사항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퇴하겠습니까? 예, 아니요 답변하세요.
허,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사퇴하겠습니까? 예, 아니요로 답변하세요. 예, 아니요로 답변하세요. 사퇴하겠습니까?
단 한 푼도 허투루 쓰지 않았습니다.
이진숙 내정자님, 예, 아니요로 답변하세요.
이재명 대표가 예 아니요라고 묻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말씀을 했습니다.
잠깐만요. 아, 잠깐만, 김현 간사님 죄송합니다. 답변 중단하세요. 제가 분명히 이 자리에서 만약 그 특정 정당의 대표 소환하지 말라고 했죠. 지금 그럴 필요도 없는 상황입니다.
위원장님,
아니, 민주당 공당의 대표가 동네 북입니까? 아까 분명히 잠깐만요. 한동훈 위원장도 소환하지 마세요. 이재명 대표도 소환하지 마세요. 네, 김현 간사님 죄송합니다. 질의 계속해 주십시오. 예, 이거 정지 안 시켰기 때문에 아니 아니 아닙니다.
정지 안 시킨 상태로 얘기했어요. 계속 돌아갔어요. 간사님, 최영도 간사님, 끼지 마시라니까요.
자, 오 분 저기요.
자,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네. 예, 아니요인데 답변하지 않게요는 그, 제, 그 질문에 없다는 점. 증언하고 지금 증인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예, 아니요로 답변하세요.
저는 증인이 아닙니다.
증인입니다.
아, 증인 아닙니다, 간사님.
아, 아닙니까?
네.
네, 후보자. 네. 그러면 예, 아니요로 답변하는데요. 예, 아니요로 답변, 답변하지 않겠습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폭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폭력이요?
예 아니요라고 나눠서 답변하라고 하는 것은
질문은 제가 하는 거고 답변은 후보자가 하는 겁니다.
폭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폭력이요?
자, 잠깐만 질문 저 중단 좀 시켜주시고요. 이 폭력이란 말을 이렇게 써도 되는 겁니까? 예, 잠깐 알겠습니다. 그러면은요.
예, 질의 계속하시고요.
폭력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예.
이진숙 후보자의 폭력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저도 세월호 보도 참사에 대한 책임의식이 없는 후보자의 폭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월호 피해자 학생 핸드폰 영상 사용 금지 지침 내린 바 있습니까? 영상 띄워주시죠. 피피티. 그런 적 있습니까? 세월호 참사는 부작위 국가공권력에 의한 부작위원 살인 행위입니다.
저는,
예, 보도본부장 시절에 핸드폰 영상 사용 금지 지침 내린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아니요로 답변하십시오.
저는 담당국에서 적절하게 조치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니요로 답변하십시오. 예, 아니요로 답변하십시오. 이것도 폭력입니까? 국가폭력에 대해서 학생 핸드폰 영상 사용 금지 지침 내렸습니까? 안 내렸습니까?
외국에서도 어, 지나친 영상은 사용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요. 본부장이, 보도본부장이 지침을 내렸습니까? 안 내렸습니까? 기억납니까? 안 납니까?
기억 안 납니다.
예, 선택적 기억이 문제입니다. 이천삼 년도 분명히 앞서 여당 의원께서 질문한 내용은 이천삼 년도에 대해서 설명하셨습니다. 세월호는 몇 년도에 있었습니까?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어디에 있었습니까?
바그다드 있었습니다.
네. 언제 들어오셨습니까?
이틀 뒤인가 들어왔습니다.
보도본부장이 이렇게 현장 취재 나가는 적 이진숙 후보자 말고 또 있습니까?
알지 못합니다.
네, 없습니다. 질문 또 하겠습니다. 그 두 얼굴의 후보자 민영화 논의 진실을 열어주십시오. 혹시 이진숙 후보자는 최필립을 만날 때 돌아가셨습니다만 그분의 요청으로 만났습니까? 아니면은 다른 분의 요청으로 만났습니까?
그, 그분의 요청으로 만난 걸로 기억합니다.
기억납니까? 예, 거짓입니다. 지금 저기에 보시면 김재철 전 사장이 만나라고 지시했다라는 게 오늘 경향신문 보도입니다.
봤습니다, 이 기사.
예, 저기 김재철 사장의 거짓말입니까?
저는 최필립, 저는 최필립 이사장님의 연락을 받고 보고를 하러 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그거는 오후에 참고인으로 나오는 이상옥 씨의 증인 신문 조서 때 대질신문 하겠습니다. 혹시 본인이 쓴 책이 앞서 우리 의원님이 하나 얘기했는데 제일 좋아하는 영화, 수작의 영화 혹시 아시, 기억나십니까?
영화요?
네, 본인이 수작이라고 얘기했던 영화 기억나십니까?
기생충도 좋았고 국제, 기생충도 좋았고 국제시장도 좋았습니다.
네? 수작이라고 명명한 영화를 물었습니다.
둘 다 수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책에는 수작으로 했던 필라델피아 혹시 영화 기억합니까?
필라델피아 기억하죠? 흑백 인종 문제를 다뤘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제가 다 정확히 기억 못하겠습니다.
인종 문제 아닙니다. 인종 문제 아닙니다. 본인이 쓴 책에 있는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기억을 소환해 보십시오. 무슨 내용이죠?
기억 안 납니다. 기억 안 납니다.
기억 안 납니까? 본인 쓴 책인데.
자기가 쓴 글이라도 다 기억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기억 안 납니까? 이천삼 년도는 기억나는데 본인 쓴 책은 기억 못 하시는군요. 필라델피아 영화 기억하십니까? 주제가 뭡니까?
제가 그러니까 말씀드렸는데 잘못이라고 하셔서 말씀해 주시죠.
아니, 그러니까 동성애를, 동성애가 있는 영화 아닙니까?
아, 네네, 맞습니다. 네네.
동성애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십니까?
건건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자질과 도덕성과 정책에 대한 검증입니다. 아까 술에 대해서도 물었고 담배, 술에 대해서 물었고 우유에 대해서도 물었습니다. 건건이라면 동성애가 건건이 아닙니다. 사회적 이슈입니다. 방송통신위원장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심의된 내용을 의, 심의 의결하는 자리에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동성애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십니까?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방송통신심의
그 책에 따르면 동성애에 찬성한 걸로 나오는데요. 기억 안 나십니까?
기억 안 납니다.
네. 좌파 영화입니까? 필라델피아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답변하시죠. 답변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좌파 우파는 양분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인이 양분했기 때문에 지금 질문하는 겁니다.
좌파도 있고 우파도 있고 좌우파 어느 쪽에도 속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그랬죠. 근데 문재인 정부를 좌파 정권이라고 하면서 민주주의가 붕괴됐다. 이것은 그러면 좋은 말입니까? 나쁜 말입니까?
저는 사실적시라고 그때는 정당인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주의 붕괴가 전혀 안 하시고 있는데 민주주의 붕괴가 추가 질의가 아니고요.
추가 질의, 추가 질의 하시죠.
아까
이게 왜 오 분이 됩니까? 실수고요.
아까 유연
아, 아까 제가 이십 초 저드리라고 했습니다. 뭐 때문에. 아, 자, 제가 일 분 돌아가는 걸 못 봤는데. 아, 맞습니까? 아, 증언, <laughs> 네, 일 분 더 드리세요.
우파가 좋다 나쁘다가 아닌데요. 민주주의 붕괴는 나쁜 거죠. 답변하세요.
민주주의 붕괴는 나쁜 거죠.
예, 그래서 어, 불과 일 년 전에 또는 이 년 전에 민주주의가 붕괴됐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이진숙 후보자께서.
예.
예. 그러니까 좌파 정권, 주사파 정권이 민주주의 붕괴됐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나쁘게 말한 거예요.
제가 좌파 자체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한 건 아니죠.
그러면 자, 이어가겠습니다. 질문에 대해 예, 답변하라는 얘기 안 했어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문재인 정부에서 검찰총장 중앙, 중, 중앙지검장을 했는데 그러면 좌파 정권에 부역한 사람이라고 얘기하면 저는 그렇게 보는데요. 후보자님께서는 답변하지 않겠죠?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답변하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임명권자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겠다라고 여러 차례 걸쳐서 얘기했기 때문입니다. 십이 십이 쿠데타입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추가 질의 하세요.